그냥 지국으로만 써볼게요. 지국 원격수 할게요. 원격수. 지국 원격수입니다. 우와! 강화. 아, 여기 있군요. 착용한 별자리 아이템과 스스로 십억 만냥을 소모하여 성은 이 레벨로 강화하시겠습니까? 예. 아? 이 레벨이 됐어, 지금. 성은 이 레벨이 됐고, 빼면 어떻게 되지? 아, 빼면 그냥 빼는 거네. 뭐 아이템이 삭제되거나 그런 건 없네. 그냥 빼면 빼지는구나. 이렇게 해서 이 레벨을 찍어야 이제 지국을 각성을 시킬 수 있다. 사천왕 각성, 제선의 사자. 어쨌든 전쟁 해보겠습니다. 아, 외변. 아이템이랑 외변 다 빼야 되나 혹시? 전직. 각성 지국천왕 힘 팔백, 민첩 백오십, 생명력 육백, 지력 삼백, 보태 칠구구입니다. 칠구구. 자, 전직 해보겠습니다. 각성 지국천왕으로 전직이 완료되었습니다.
내가 강하다는 건 힘의 크기를 말하는 게 아닐세. 드디어 진심을 낼 시간인 것 같군. 내가 벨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가?
아, 이게 각성 지국이야? 와, 근데 개 크다. 그냥 사이즈가 크네, 얘는. 어? V? 우와, 뭐냐? 아니, 근데 안 보여, 스킬이. 와, 아니, 근데, 우와. 평타 좀 쳐볼까? 오, 평타가 범위 공격이네? 어, 평타가 범위 공격인데? 근데 평타 딜은 계약함. 아, 근데 이게 이러면 근데 스킬이 안 보이잖아. 스킬이 깔리고 나서 스킬이 안 보이는데? 염화 무국진 마나 이백오십. 스킬 시간 속도는 좀 빠른 편이긴 하네. 그냥 V 꾹 누르면은 꽤 빨라. 스킬 지금 쓰는 거 보이시죠? 지국보다 훨씬 빠른데? 보이지? 스킬 지국보다 빨라. 쓰는 게 딱 봐도 지국보다 빨라 보이긴 해. 일 호 한번 써볼게요. 일 호. 자, 일 호 한번 써, 써볼게요. 일 호. 하나, 둘, 셋. 좀 느리긴 하네. 역시 꾹 누르는 것보다 좀 느리긴 하다. 자, 이거는 그냥 일 호 누르는 거예요. 일 호. 스킬 일 호.
아이씨, 버그 때문에 또 이거 사라지네. 아, 근데 이게 스킬이 사라지고 나서 그, 그 후에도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게 좀 지금 스킬이 얼마나 남아있는 건지 잘 감이 안 가네.
드디어 내
스킬이 사라지면 안 되는 거 아니야? 특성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성. 특성이 이 차 전직처럼 나오네. 화상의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마법 장력이 일 퍼센트 감소합니다. 그러니까 일 퍼센트가 아닌데 일 퍼센트 감소한다고 돼 있네요. 그러니까 일 감소입니다. 일. 그냥 다 어차피 다 찍어야 되니까 다, 다섯 개 다 찍어보자. 다 찍으면 화상 데미지가 이백 퍼센트 증가하고 마법 장력이 십오 퍼센트 감소합니다. 거파. 염화 무국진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이십, 사십, 칠십, 백, 백오십. 오, 오화상 오거파가 가능하네. 오화상 오거파가 가능하고, 오경안, 오충화. 근데 오충화는 안 됨. 지금 이백육십인데도 불구하고 특성이 딸려서 그게 안 돼. 화상의 중첩당 데미지 증가율이 이 퍼센트 증가하고 지속시간이 이 초 증가합니다. 오 레벨 시 화상 데미지 중첩 두 배 적용. 아, 이게 몰빵을 해야 되네. 둘 중 하나네. 오경안 먼저 보겠습니다. 오경안. 데미지가 십오 퍼센트 증가하고 데미지가 이십 퍼센트 증가하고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오, 많이 올라가는데 데미지가 사십 퍼센트 증가하고 십 퍼센트 확률로 이 초간 기절시킵니다. 염화 무국진 사거리 이 증가. 여기서 거파를 오를 찍고 이렇게 찍어야겠죠? 오, 오에 화상 두 개. 아, 근데 지국은 이렇게 못 찍어. 왜냐하면 화상을 다섯 개를 못 찍으면 안 되잖아. 그냥 무조건 충화로 가야겠는데? 이거는 이제 저항이 안 깎이는 몬스터면 이렇게 찍을 수 있잖아. 이렇게 찍을 수 있는데 오거파 오경안을 찍을 거면 풀저항 몬스터들한테 이렇게 찍어야겠지. 그리고 경안에 붙어있는 스킬 사거리 이 증가가 너무 구리다. 화상 데미지 두 배 증가라서 충화 찍는 게 그냥 무조건 정배 같은데요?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어렵네. 이거는 테스트를 해봐야겠다. 오거파 오화상이 낫냐? 아니면 오화상 오충화가 낫냐?
무슨 급한 일이라도?
내
템은, 템은 그럼 풀직으로 갈까요? 각성 천왕검, 수미산 아홉 시에 있는 제석천의 사자로 활용의 석상, 각성석, 힘근, 악몽의 구슬 화가 필요합니다. 아, 제석천의 사자가 만들어주네요. 천왕검도 만들어줍니다. 천왕검도 제석천의 사자가 만들어준다고 해요. 강인한 각성 천왕검 류. 뭐 사람 이름 같냐? 이렇게 넣으면 되나? 어, 강인한 고급 천왕검을 여기다 집어 넣으면 제작이 되네요. 스탯은 전투력 이백에서 전투력 삼백, 힘 삼백에서 힘 오백, 지력 오십에서 지력 백오십으로 늘어나고요. 강인한 고천검 하나, 활용의 석상 이백, 아, 튕겼다.
자, 이렇게 해서 사천왕 무기를 제작을 할게요. 오케이, 각성 천왕검 제작을 했고요. 이 상태에서 본캐한테, 아니 아니지, 지국한테 각성, 강인한 각성 천왕검 힘 플러스 삼백이 그냥 붙어있는 거야, 추가로.
강하다.
별것 아니지.
자, 한번 들어볼까요? 큐더블유. 아, 강, 강 활용이 그냥 떨어지는구나. 와우! 큐더블유? 그냥 지국으로만 써볼게요. 지국 원격수 할게요. 원격수. 지국 원격수입니다. 우와! 오! 오, 장난 아닌데? 우와, 원격수도 그냥, 그냥 시험 먹는다, 혼자서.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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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V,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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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 와! 우와! 우와, 개센데? 원격인데, 그냥 원격으로 강되네. 강주박 파동집만 뿌렸는데, 다른 딜러들 굳이 쓸 필요가 없어. 그냥, 그냥 지옥이 쓱싹 하니까 다 죽이는데? 내가 지금 뭘 보는 거지? 하나, 둘, 셋! 하나, 우와, 둘, 셋! 이야! <laughs> 와, 이게 지국이지, 근데. 아, 옛날에 근데 지국을 이 맛으로 썼단 말이야. 심지어 이거 일서유도 안 쓴 거네. 아, 이 방송 끝나고 바로 팬티 갈아입으러 가야겠는데? V, V, V. 와, 용 개빨리 떨어져.
용이 잡아먹어버리는 것 같네. 드드게 멋있다. 크크크.
와, 근데 아니, 활용이 개빨리 떨어지는데? 아니, 활용이 진짜 개빨리 떨어짐. 이거 지금 무기 무조건 깨셔야겠다. 지금 무기 있고 없고 차이가 개많이 나요. 없을 때는 그냥 아, 좀 세네 이건데, 있잖아? 있으면 그냥 우와! 방금 열두 시에 몹 사라진 거 봤어요? 자, 요 조합 그대로. 자, 진짜 풀 세팅입니다. 자, 스킬 다 써주고. 죽어! 근데 계속 에프 원이 안 나가네? 우와, 딜 봐, 근데. 뭐 피나는 거 봐. 위, 왼쪽 위에.
이야, 오케이, 완벽하게 파악했다. 자, 악, 이거 나, 각성 난다 대비에다가 악바르 저항가까지 딱 써주면, 어, 방패를 돌렸네.
신념을 버리고
근데 방패를 돌려도 십육이고 방패 안 돌리면 이제 조건부에 따라서 귀탄이 터지면 십이 초 컷 정도 되고, 귀탄이 안 터져도 한 거의 십오 초 컷 정도로 안정적이게 지금 클리어 타임이 나오네요. 스펙 한번 싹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스펙 한번 싹 설명해 드릴게요. 본캐, 주작부, 서총총, 지국, 풀지국, 지국반상의 강인한 각성 천왕검, 지국부, 그리고 설녀 기운에다가 풀 외변이고요.
강하다는
화염셋입니다. 화염셋, 화염셋, 여화셋 이런 거 안 꼈고, 거기다가 별자리는 십, 어, 플러스 십짜리로 해가지고 백사십 점짜리 별자리요. 백사십 별자리고, 그리고 이게 테섭이다 보니까 변두리에 보석이 안 박혀져 있어서 풀 지국, 지국 반상을 꼈는데, 요 정도까지가 아니더라도 힘 팔천은 충분히 뽑을 수 있, 있을 거예요. 본 서버 기준으로. 그리고 특성은 이제 오거파, 오화상, 삼충화를 찍었는데, 제가 일 위도 써보고 저리도 써봤는데 일단은 지금 짧게 테스트를 해본 결과 요게 제일 효율이 좋다. 오거파, 오화상, 오, 삼충화, 이게 지금은 제일 좋은 특성으로 보이고요. 그 다음에 노부츠나, 노부츠나 풀 황제, 그냥 풀 황제, 풀 황반상에다가 전용무기 없고요. 그 다음에 뭐야, 야, 화염새도 없네? 화염새도 없었어요. 화염새 없었고요. 별자리는 백 별짜리, 항삼세 백 별짜리, 악바르 노별짜리, 최무선 백 별짜리, 각세스, 바지라오 백 별짜리, 부동은 뭐 제 딜러 아니니까 부동 딜러 아니고, 보쿠텐도 딜러 아니고, 악, 각성 난다 대비 이렇게 사용을 했고요.
화신을 제게 내가 친히
그 다음에 아이템들 같은 경우는 악바르는 올체에다가 풀아마 아마반상, 외변 없고요. 외변 없어요. 최무선 풀황제 황반상, 무기 없고 그거 없고, 그 다음에 설녀균에다가 풀 외변 화염셋, 각세스 노외변,
한 번의 큰 전투에서
바지라오는 설녀균에다가 풀 외변, 거기에다가 아이템은 전용 플러스 오 강, 전용템 플러스 오 강에다가 주작 반상, 부동, 뭐 코스 이런 애들은 템 상관없죠.
분노는 사라지.
보국템 이런 애들 상관없죠.
긴장 풀어.
제게 볼 일이 있나요?
난 확실한 아군은 되지 않으니까.
자, 이렇게 지금 세팅을 했고, 뭐 이 정도면은 본 서버에서도 충분히 세팅이 가능한 세팅 같거든요.
진심을 낼 시간인 것 같고.
어, 이런 것도 천추 풀황제 껴도 아마 비쌀걸? 속성과 오 차이가 좀 날라나? 뭐 그 정도는 좀 날 수 있긴 한데, 항삼세, 항삼세 불황, 명왕검, 그리고 풀 황제 반상 이렇게 사용했습니다.
화신을
그렇게 사용했기 때문에 뭐 완전 엔드 스펙은 아니지.
모든 건 계획대로야.
이게 완전 엔드 스펙 정도는 아니고 근데 조합상 돈이 엄청 많이 들어가긴 해. 이게 악바르도 가지고 넣었고. 근데 내가 봤을 때 악바르는 없어도 될 것 같긴 해. 악바르 대신 초선이나 이런 걸 넣으셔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악바르 대신. 대신 강난다가 좀 포인트 같음. 강난다가 악바르 대제만큼의 성능은 안 보이지만 얘 빼고 그냥 뭐 여기 여기 타저 패시브겠죠? 타저 상태면 뭐 이렇게 해도 악바르를 안 넣어도 난 될 거라고 생각해. 아, 한번 해볼게요.
잘못 걸렸어.
악바르 슬로우 없어도 강난다가 벽 치는 게 가성비가 개 좋아서 나는 얘만 넣어도 될 것 같음. 에프 일, 큐더블유, 일, 이, 삼, 사, 오, 육 강난다 벽 쳐주기. 강난다 벽 쳐주는 게 포인트다. 일, 이, 삼, 사, 오, 육 죽었죠? 위쪽에 죽었죠? 강난다 벽 쳐줄게요. 쳐주기도 전에 죽었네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악바르가 필요가 없어요. 악바르 자리에 뭔가 다른 걸 넣어도 충분히 가능하다. 어차피 강난다가 다 처리해줘.
잘 부탁드려요.
어.